기록적인 폭염이 이어지는 가운데 북한 역시 여러 곳에서 기상관측 이래 최고 기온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십사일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최근 장마철 날씨에 기본 영향을 주는 북서태평양 고기압이 예년에 없이 급격히 강화되어 조선, 북한 의 전반적 지역에서 초복을 전후하여 매우 심각한 고온현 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고 소개했다. 통신은 이어 십오일부터 동 해안의 일부 지역에서 시작된 고온현상은 점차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었다. 며 특히 이십이일 기온은 동해안 지역인 강원도의 원산시에서 삼십구 점 칠 도, 문천시에서 삼십구 점 이 도, 천내군과 안변군, 함경남도 금야군에서 삼십구 도로서 기상관측 이래 가장 높았다. 고 밝혔다. 또 이십이일 전국 평균 최고 기온은 삼십사 점 육 도로 이십일일보다 일 점 삼 도, 평년보다 칠 점 이 도, 주체 칠십, 백구십팔. 일 년 이후 가장 높았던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이십육일 전국 평균 최고 기온인 삼십사 도보다 더 높았다. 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고온현상은 이십삼일부터 동해 안 지역에서 약간 수그러들면서 이십육일까지 계속되며 서해안과 북부 내륙 지역에서 며칠 동안 약해지는 경향이 있으나 팔월 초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견하고 있다. 고 덧붙였다. 대서 인 지난 이십삼일 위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이 이십구 점 이 도, 강릉이 삼십일 점 영 도를 기록해 기상관측 백십일 년 만에 최고를 기록했다. 한편 중앙통신은 이날 남한의 언론 보도를 인용해 최근 계속되는 강한 무더위로 남측에서 지난 십오 이십일일 오백오십육 명이 온열 질환자가 발생해 이 가운데 일곱 명이 사망했다고 보도하기도 했다. 박광수 기자 파크 케이더블유에이엔지에스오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